8월 달에 에스프레소 바가 매출이 얼만데?
그냥 바짝 올라오더만 또 올라오네.
이제 인터넷 되지?
4,325.
뭐라고?
4,325.
4,325. 좆됐네.
원래 그 럭시라는 있는 거 알지?
에스프레소 바가 숨만 쉬어도 매달 한 400만 원이 나가요. 좆됐네. 근데 이제 저번 달 매출을 보니 한 70만 원 했더라고요. 좆됐네. 그러니까 이제 그럼 어디서 내 지금 내 주머니에서 300만 원씩 매달 나가는 거거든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지? 문 닫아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도 몰라가지고 이게 지금 유튜브 찍은 거예요. 근데 뭐 저도 뭐 지금 뭐 cactus 커피나 지금 존포 식용이나 cactus 커피 여러 번 열었잖아요. 다 잘 됐던 건 아니에요. 항상 안 된 적도 있었죠. 예. 그래서 에스프레소 바의 문제가 뭘까? 예. 문제가 많겠죠, 분명. 예. 이럴 때는 정말 고민이 돼요. 이게 내가 생각하는 가치를 끝까지 밀고 나가야 되나? 지금 이 매달 300만 원씩 나가는 이거를 부담하고 라도 그만한 정말 가치가 있는가? 근데 그 가치를 실현시키기 위해 내가 재정이 받쳐지는가? 예. 300만 원. 큰 돈이죠. 예. 작은 돈이 아니에요. 300만 원이에요. 정말 큰 돈이에요. 지금 뭐 어찌 보면은 한 달 월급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 돈인데. Hey, Joey. Ooh. How are you? Wow, structure is almost there.
Yeah.
Hi.
I asked before, but
No.
Let me tell you later.
That is, you know, that is really clean up.
Yes. Okay.
Normally, not that.
Because this one is too huge.
어야.
Alright.
Okay, thanks, Joy. Thank you. Oh my God, it's crazy.
<laughs> Already, I love you. Cool.
Okay, bye bye.
Good night. And you?
Okay, bye bye, Joy.
Okay.
자, 그럼 뭐 어떤 가치가 있는데? 한번 물어보자. 어떤 가치가 있는데 에스프레소 바에? 한국에서 뜬다 해가지고 지금 가져와가지고 어설프게 흉내 내가지고 했는데 한국처럼 이게 안 터지는 거예요. 왜? 정말 분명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의 가장 힘든 점 아닐까요? 대박난다, 대박난다, 이러면 대박난다. 솔직히 누구도 보증할 수 없는 자기만의 확신을 가진 그런 가치를 믿고 투자를 하는 거죠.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는데, 여기 주식이랑 다른 게 있어. 뺄 수가 없어요. 여기는 뺄 수가 없어. 우리가 주식처럼 이렇게 뺄 수가 없어. 여기는 이렇게 쉽게 뺄 수가 없어요. 예. 몰라요. 뭐 한국에서는 뭐 쉽게 이렇게 뭔가 권리금 넘기고 하는 게 여기서는 그렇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적자가 나도 웃으면서 하고 있는데 그래도 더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항상. 이게 메뉴의 문제인가? 커피 quality의 문제인가? 이런 것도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사실 뭐 이거는 뭐 거기는 에스프레소 바는 솔직히 형식이고, 사실 저희가 이제 bean을 시작했습니다. 커피 bean을 만드는 걸 시작해서 그게 이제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게는 했지만, 그래도 저는 월세 정도는 이렇게 받쳐주길 바랬는데 이게 생각처럼 되지가 않네요. 예. 요즘 많은 생각이 들어요. 예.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예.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소리 소문 없이 문 닫아버려? 혹시 사실 분 있어요?
그리고 정답은 없죠. 정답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이렇게 다 대박난다 대박난다 이래가지고 투자를 해서 했는데 투자금 회수금은커녕 지금 매달 지금 저가 나가는 금액들이 생각보다 커요. 이럴 때 정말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제가 회사를 못 그만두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 예. 이런 돈들은 회사 월급에서 지금 다 충당을 해내야죠. 예. <laughs> 어떻게 하지? 참 그래도 오늘 날씨가 좋네요. 아.